미국 동부 기준 2020년 12월 27일 그동안 주저했던 트럼프가 마지막 날을 남겨놓고 Pandemic Relief Bill, 구조 법안이죠. 지원 법안에 사인을 했습니다. After unemployment aid lapses, 사라지고 있는 후에죠. 그러니까 실업에 대한 구조금 기한이 사라지고 있는데 그 직전에 바로 이렇게 사인했군요. 자, 처음에는 blasting, 세차게 비난했습니다. 정말 거의 1,000조 가까운 stimulus deal, 원조안이죠. The disgrace에서 정말 치욕스러운 것이다. 국민한테 600달러 준다는 것이 너무 작다. 2000달러로 해라. 이렇게 해서 대통령 서명을 거부했었는데 최종적으로 바로 지금 방금 나온 소식입니다. 갑자기 signed the bill, 그 법안에 사인을 했고요. 그래서 last minute turmoil he had created, 그가 만들었던 last minute, 최후의 마지막 순간까지의 turmoil, 소란법석이죠. 공화당원들까지 지지했고 물론 당연히 민주당은 지지했고요. 그랬던 안을 트럼프가 거부했었는데 많은 공화당원으로부터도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기지 못하고 서명했습니다. The measure extends expanded unemployment benefits. 자, extended 기간을 늘려줍니다. 이런 조치가 확장된 실업 수당들을, 혜택들을. 그 다음에 eviction 하면 집으로부터 퇴거 명령을 하는 거예요. moratorium 하면은 일시적 정지죠. 퇴거 일시적 정지 명령입니다. 아무나 퇴거를 시킬 수 없어요. 그리고 수십억 달러의 돈이 백신 distribution 하는데, 백신을 유통하는데 각 주들을 돕기 위한 수십억 달러의 돈이 포함돼서 정말 숨통을 끊을 정도로 긴급했던 어려운 사람들의 도움을 좀 줄 수 있도록 되어 있군요. 그게 첫 번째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The Haunting of Tulsa, Oklahoma라는 일종의 칼럼인데요. 예, 툴사가 오클라호마의 한 도시인데요. 거기에서 1921년에 그야말로 역사상 가장 끔찍한 인종차별적 폭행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린우드라는 그 동네에 흑인들이 좀 그래도 제대로 사는 동네를 완전히 초토화시켰어요. 그것도 일반 시민의 폭군만이 아니고 그 지역의 백인 경찰들, 1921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봄에 일어난 사건인데 어떤 예측치에 따라 다르지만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이 죽었다. 이렇게 주로 이제 흑인이 많이 죽었겠죠. 즉 공권력에 의해서 부추겨진 폭행이 한 지역사회 흑인들을 아주 작살을 냈고요. 그 동네에 살고 있는 만여 명의 흑인들이 딴 데로 도망가고 이주하는 아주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툴사에서 또 공동묘지에서 대량 사람의 뼈가 있는 유골이 대량으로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recently unearthed, 다음에 이때 earth는 흙이죠, 흙. 파헤쳐졌다 이거예요. 최근에 파헤쳐진 대중의 무덤이 해결책을 줄지도 모르겠다. 21년 툴사 Race Massacre라고 그러거든요. 툴사 Race Massacre라고 그러는데 그 툴사의 인종 대학살의 희생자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그것이 밝혀질 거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 오클라호마주의 그 2000년대가 들어서야 이 진상 보고서가 제대로 작성됐고 이것에 대한 우리가 이제 보면 이제 광주 의거와 좀 비슷한 상황인데요. 나중에 이 진상이 밝혀져서 보고서 2000년 이후에나 채택되는 그런 불행한 사건이고 정말 끔찍했던 사건입니다. 이번 계기로 이 대학살극이 제대로 진실을 찾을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글을 싣고 있고요. 이거 보시면 The place hit hardest by the virus. 바이러스에 의해서 가장 심하게 강타되어진 장소. 바로 Native American Lands. Route 16-6 해가지고 Route 16-6는 이제 1920년대 만들어진 미국의 대륙을 관통하는 망이죠. 시카고 어디선가 시작해가지고 캘리포니아 해변까지 닿는 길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뭐 뉴멕시코, 그 다음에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쭉 연결된 도로인데요. 그 도로가 통과하는 지역의 뉴멕시코의 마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디안 마을이죠. 주변에 인디안 부족이 있는데 그들이 가장 보호받지 못하고 이 바이러스 때문에 끔찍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현장을 봅니다.
자, 도로 66번 도로를 따라 있는 도시, nestled 하면 이렇게 딱 안착되어 있는 것이죠. nestle 하면 이제 둥지에 앉아 있는 것인데 Native American land 옆에 바로 안착된 마을, 그 마을이 지금은 비어진 사업체들의 현장이고 거주민들, 불확실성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주민들의 현장이 되었다. 이 그림들이 지금 몇 번 나타났죠? 그 그림들 보시면 이 마을에 대한 얘기를 죽은 자들 이렇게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인디안 마을 가서 이들이 얼마나 크게 힘든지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제뿐만이 아니고 여기는 관광으로 먹고 살았는데 관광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끔찍한 처참한 상황이고요. 뉴멕시코주의 갤럽이란 Gallup, 갤럽이라는 도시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en the pandemic ends, 팬데믹 끝나면 어떤 더 많은 adventure를 미루지 말아라. 하고 싶은 과감했던 일들, 세계 여행이라든지 뭐 히말라야 등장이라든지 남미 탐험이라든지 이걸 멈추지 말고 과감한 그동안 잠겼던 우리의 숨겨졌던 방랑의 뜻을 멈추지 말고 실컷 펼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답답하기만 하죠. 자, 지금 이제 팬데믹 때문에 사람들이 격리돼 있고 혼자 사는 습성으로 굳혀지고 있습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o go back to the office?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하죠. 빨리 사무실 가서 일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지만 정말 그럴 것인가? 앞으로의 근무 환경이 얼마나 달라질지에 대한 예측들을 하고 있는 칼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Frivolous Sex. 아일랜드 사람인데 뉴욕에 와서 좀 체류하는 사람의 글인데요. 경박할 정도의 가벼운 섹스의 즐거움, 그것이 지금 없는 시절이죠. 코로나 때문에 격리되고 사람의 만남도 연인 간의 키스도 걱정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그동안 대신 무심코 그냥 지나쳐왔던, 그리고 청교도인들처럼 얘기를 안 하려고 했던 섹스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에 윤기를 주었는지 그걸 그리는 글이에요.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섹스라는 것이 모든 사람이 이제 청교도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뭐 청교도인이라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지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절제하는 삶, 조용한 삶을, 혼자만의 삶을 누려야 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프린스가 이제 2020년의 분위기에 못을 박았다, 네일 했다면 못을 박았다는 고정시켰다는 거예요. 87년 노래가 2020년의 무대를 그대로 보여줬던 프린스의 노래 있죠? 그 노래를 통해서 이 시대를 얼마나 잘 그렸는지를 우리가 상기해 볼 수 있고요. 위켄더 해가지고 이제 편집인들이 재밌는 이야기를 한 10개 골라서 실는데요. 조지 클루니. 조지 클루니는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 지금 보시면은 미드나잇 스카이인가 미드나잇 스카이인가는 영화가 있을 겁니다. 우주의 어떤 지구의 미래 2050년대를 그리고 있는 미래의 재난 영화라고 볼 수 있고 우주 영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무진장 지루한 영화예요. 정말 별로 메시지가 없고 메시지는 있죠. 그만큼 길게 했기 때문에 클루니의 통통한 노인네의 모습만 엄청 보였던 절대 봐서는 안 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보면서 조지 클루니 이랬군요. 인터뷰하니까 이제 할리우드의 미래가 걱정되지 않느냐. 왜냐하면 조지 클루니가 이 미드나잇 스카이라는 건 자기가 제작하고 감독도 하고 스타도 다 한 거예요. 혼자 다 했는데 졸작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제 그것이 넷플릭스에서 개봉될 수밖에 없는 지금의 상황이죠. 지난번에 들으셨다시피 2021년 모든 워너브라더스의 그 영화는요, 워너브라더스가 가지고 있는 HBO Max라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개봉될 겁니다. 물론 영화관에서도 개봉이 돼요. 동시에 개봉된다는 것이죠. 그 의미가 아주 있는 할리우드는 죽었는가? 조지 클루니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죠. 이미 자기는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할 수 있겠죠. 더 걱정되는 건 이제 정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에피소드 그렸고, 작년에 죽었던 채드윅 보즈먼 같은 흑인, 이런 유명한 예술가들이 얼마나 큰 기여를 했고 그들을 한번 골라냈던 여러 가지 명사람들이 있고요. 이 compose에 의하면요, 베토벤이 자기의 귀머거리, 벙어리 상태를 음악에다 심어놨다, 암호를 심어놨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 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widows, 미망인들의 마을에서 opium trade, 마약 거래는 치명적인 희생자를 낳고 있습니다. Take a deadly toll. 끔찍한 희생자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죠. 결국은 가난한 어떤 국경지대의 settlement, 거주지. settlement 하면 이제 도시 문명이 없는 그냥 간단한 거주지를 얘기하죠. 안착지. 그래서 가난한 지역에 가난한 국경 정착지의 아프간의 남자들이 opium을 이란으로 수입하느라고 smuggling한 몰래 밀수입하는 거죠. 노력하다가 죽습니다. 결국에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leaving behind, 뒤에 남겨두고 그들은 forced to survive on their own, 스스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먹고 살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하면 가난한 지역의 모든 남자들은 마약 밀거래하다가 죽게 되고요. 거기 있는 미망인과 아이들은 처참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재밌는, 어떻게 보면 참 주의해야 될 사항인데 racial slur, 인종적인 이제 욕이죠. 욕, slur 하면은 뭐 명확치 않은 말을 쭉 늘린다. 예를 들어 nigger라든지 뭐 우리나라 말로는 뭐 이년 저년 이런 거죠. 자, 그게 이제 바이럴 비디오가 바이러스처럼 퍼졌거든요. 영상이 퍼졌는데 a reckoning, 심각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되었습니다. 한 백인 고등학교 학생이요. 3초짜리의 어떤 동영상을 우리가 GIF라는 동영상을 만들어 거기 욕을 싣거든요. 흑인에 대한 욕을 싣는데 그거를 봤던 동료 친구가, 즉 이 사람 반흑인입니다. 동료는 반흑인인데 그거를 비디오로 공시를 해버렸어요. 사람들한테 포스팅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이 백인 학생이 치어리더, 여학생인데 치어리딩의 팀장이에요. 그래서 장학생으로 테네시 대학 그 치어리딩 그 챔피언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대학인데 거기에 입학한 거를 취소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큰 나쁜 잠깐의 고등학교의 실수가 자기 대학까지 가지 못하게 하는 게 돼버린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